끝나고 안 힘들고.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젤네일 오래 하셔서 파고드시는 분 지금 이렇게 시술하는 거 보여드릴 건데, 끝에 보시면 이렇게 젤이 남아있죠.
안 하는 거라서 잠시만 알려드릴까만 이쪽에 가시면 후반으로
네, 요게 젤이 썩어요. 썩어서 발톱도 같이 썩게 해가지고 발톱이 썩으면서 끝이 말리는 거예요.
판 가려주셔.
그리고 문제가 요 안, 요 끝에 있는 발톱이 썩으면 끝쪽에 요 밑에 조직 같은 게 균이 침범하기가 좋게 퍼석퍼석해져요. 그래서 사실은 파고들어서 오시는 대부분의 본, 그 고객들을 보면 그냥 파고드는 게 아니라 무좀이 있어서 파고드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탑은 진짜 아무거나 쓰면 되는데 아까 썼던 이 수분 밸런스 맞춰주세요.
그래서 그거를 체크를 되게 잘해야 돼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젤을 너무 오래 하셔서 생긴 파고드는 것도 있지만 약간 선천적인 부분도 있으셔서 그런 부분들 저희가 네, 안녕하세요.
온도나 베이스까지는 충분히
그런 분들 저희가 정확히 알고 하실 필요가 있겠죠. 네, 먼지가 왔어요. 쪼그리고 앉았는데 여기다 할게요. 음. 나는 그 먼지 여기서 하루 종일 맞는데.
이제 그만 맞고 싶어서 여기 막
아, 아 여기만큼은 매장에 공기청정기 돌리죠?
나를
어쩌다 우리나라가 공기청정기 없으면 못 사는 나라가 됐는지, 그죠?
저 거의 한 달에 네. 이게 저희가 공지를 올리잖아요.
음.
공지 올리는 순간 마감이 금방 돼요.
이거도 판매하시면
왜냐면 우리가 여러 명을 한꺼번에 받고 하는 게 아니라서.
홀, 큐렛, 큐렛.
그리고 아까도 저희는 문제성 교육을 일회성이지만 일회로 끝내지 않거든요.
음.
두세 번. 왜냐면 특히 이론 같은 경우는
발은 되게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어요.
들어가지고는 안 돼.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분은 발톱이 엄청 얇죠?
들어가지고 안 되는
이렇게 얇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또 파고드는 발톱이 되게 많이 생기세요.
두 번도 또 세 번도 또 일곱 번까지 일곱, 여덟 번까지. 그래서 그런 분들 자리를, 네, 그런 분들 자리를 조금 빼줘요. 그래서 정규 교육은 네 명이나 다섯 명 정도 매번 받고 나머지는 이제 재교육 하시는 분들 이쪽에 자리를 빼주는데도 거의 한 수십 명씩
요렇게 해서 주변 정리 좀 해주고요. 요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 리프팅이 생기는 거라 요런 거 정리 잘 해주셔야 돼요.
미리 미리 해주시면
발 안 하신 지 오래되셨죠?
교육은 없죠.
음.
지금은 백오십만 원이에요. 여기에 쓰실 수 있는 재료 넣어드려요.
음.
보세요.
이엠아이가 여기가 어디 있는 거야? 우리가 맨 끝에? 잠깐만, 왼쪽 끝이라고 해야 돼. 입구에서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제일 안쪽.
여기 안 나온대? 쌤, 거기 들어오기 전에 보면은 위치 안내도 있거든요. 그거 보고 들어와요. 네.
제형은 어떻게 보시면 여기가 지금 두들겨 두들겨 보시면
이분 같은 경우엔 파고드는 발톱인데 파고드는 발톱을 펼치는 방법은 되게 많아요. 일단은 양쪽을 요렇게 해서 들어서 교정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냥 내 근데 얘가 그렇다 그래서 오버레이가 두껍게 된 건 아니에요.
요렇게
오버레이가 두껍게 된 건 아닌데도
위생상 장갑 끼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어, 뭐 장갑 끼셔도 되고 저는 끼, 안 끼고 하고 나서 소독 다 하니까 그것도 괜찮아요.
제가 말씀드린
제 위생이 문제일까요? 고객 위생이 문제일까요?
저희 젤을 써보시고 나서 발톱이 안 자라던 발톱이
알코올 소독하고요. 저도 손 소독해요. 그러면은 그렇게 치면은 손 할 때도 저희가 장갑을 다 껴야겠죠.
저희는
원래는. 그러니까 손을 하나 발을 하나 그 위생이라는 개념 자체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손님 발이 더러워서 장갑을 낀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좀 다르겠지만 이분은 지금 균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장갑 안 끼셔도 괜찮고요.
자기는 원래 다른 젤을 썼었는데 이 젤을
하시고 나서 손 소독 다 하고 발 소독 다 하고 시술 전에 지금 소독 다 했잖아요.
근데 그 고객이 해보니까 그러니까 발톱이 그전에는 그 고객을 삼 년인가 시술을 하셨대요.
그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네. 자, 그럼 다음 시술 들어갈게요.
문제성 시술을 삼 년을 했는데 그 삼 년 동안 발톱이 안 자라던 발톱이 두 달 만에 자랐다는 거예요.
음.
자기는 이 수종자라 그러더라고요. 그 홍보 좀 많이 하라 그랬더니 자기만 쓰고 <laughs> 남한테 안 가르쳐 줄 거라면서.
<laughs> 네, 우리 학생들은 다 자기만 쓴다고 하죠.
네네. 제품 구매는 여기 바로 여기 벽 옆으로 들어가시면
베이스 한 번만요, 베이스.
네. 네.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바른 거 본더고요.
연장 아니면 오버레이?
처음에 바른 거는 프리베이드.
연장은 통으로 연장하세요?
프리베이드는 큐티클 라인이랑 side well line에 유분이나 수분 혹시 있을까봐 그거 지금 날려주려고 한 거고요. 그 다음 바른 거는 본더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발톱 표면에 접착력을 좀 더 높여주기 위해서 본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프라이머랑 조금 달라요. 표면 보시면은 약간 반짝반짝하는 게 있을 거예요. 프라이머는 슈르륵 날아가면은 하얘지면서 발톱이 산화돼서 부식되게 해는 거고요. 얘는 발톱 표면에 약간 본드 칠하듯이 접착력을 높여주는 그런 거예요. 아, 본더 했죠? 네, 한 번 발라요. 네. 아, 네. 아주 좋아요, 모델. 베이스 바를게요. 지금 제가 뭐 안 한 게 있어요. 케어도 그냥 대충 하기도 했지만 쉐입 안 잡았죠? 음. 발 뒤로 갈게요. 나중에 설명해 줄게요. <laughs> 음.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그리고 그런데다가 스키 점프야. 손톱이. 어.
젤리젤 있어요?
네.
아크릴젤도 괜찮고. 아크릴젤 할까, 젤리젤 할까?
편하신 분. 나 아크릴젤 쓸 뻔했는데
젤리젤 할게요.
네.
그러면 저기 뭐지?
혹시 대전에도 올까요?
아, 대전에 저희 이번에 교육 할 거예요. 대전 거기 뭐지? 경안사 사장님이 대전 분들 위해서 교육 좀 와달라고 해서 이번에 교육 잡을 거예요. 얘는 다른 젤들하고 질감이 좀 달라서 컨트롤을 연습을 조금 하시는 게 좋아요.
이 off는 어떻게 해요?
오프는 파일이나 드릴로 오프하시다가 베이스 남으면 soak off 하셔도 되고요. 근데 요거는 사실 오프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것 때문에 말려들지 않거든요. 이 젤은 기존에 원장님들이 쓰시던 그런 젤하고 다르기 때문에 얘 때문에 body가 말려들지 않고 그 플랫한 느낌을 그대로 유지해요. 그래서 그냥 얘는 계속 기장만 줄여주시면 돼요.
턱 없애고 거기 다시
네, 다시 그대로 그대로 계속 길러, 길러 내리시면 돼요.
leveling이 안 되나 보다.
얘는 self leveling 안 되는 애고요. 저희가 누드 젤이 있는데 걔는 self leveling이 완전 잘 되는 애고요. 아크릴 젤은 제가 self leveling을 하고 싶은 대로 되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브러쉬 컨트롤에 따라서 leveling의 모양이 달라지고요. 좋은 거는 발톱이 만약에 뭐 손톱도 마찬가지고 손끝이 마모가 잘 된다 그러면은 요렇게 쉐입을 잡으면서 손끝을 보호해주면 손끝 발끝이 잘 안 망가져요. 접착력도 되게 좋아서 잘.
얇은 사람들한테 베이스에 이거 깔아주면 좋다.
그쵸?
컬러링 하기 전에.
그쵸. 그러면은 발톱이 훨씬 튼튼해요. 그러니까 얘로 깔아주셔도 되고 저희가 또 그렇게 쓰는 젤은 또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활용이 좀 다양하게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활용하시기가 좀 좋으실 거예요.
이게 젤리젤인가요?
네, 지금 사용한 게 젤리젤이에요. 핀셋 어디로 갔지? 쌤, 거기 내 핀셋 좀요. 그 핀셋 말고 우리 문제성 바라는 핀셋. 없어졌어, 하나도.
총 얼마예요?
여기 있네, 방금 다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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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장님 뭐예요?
하나 더 없어요?
일하시다.
다 한 건가?
네?
그래, 하나가 어디로 갔지? 살짝 말려들었었는데 지금 보시면 끝이 보실래요? 양 사이드가.
도와주지.
네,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한 번에 들어버리면 아까 이분 보면 양 사이드가 조금 더 들어가 있죠. 근데 이걸 들어버리게 되면 밑에 있는 조직이랑 위에 있는 발톱이랑 어때요? 찢어져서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어요. 급하게 들어올리면. 그래서 이런 분들은 각도에 따라서 이 회, 삼 회 횟수를 조금 나눠서 네네네 그렇게 펼쳐주시면 되고, 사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해도 엄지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문제되지 않을 만큼 펼쳐지는 발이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많이 심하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네.
음, 아우, 발톱이 편해서 다행이군요. 핀셋 구매 디엠 주시면 돼요. 디엠 주시면은 구입하실 수 있으시고요. 부산 경안사에 문의 주셔도 되고요. 공일공 오이칠사 사공공칠로 연락 주시면 제품 구입 가능하세요.
베이스 젤이?
교육 문의는 공일공
이거는 베이스 안 되진 않지만
똑같네.
칠구삼이 칠공칠구예요.
베이스까지는 붙이는 게 제일
그냥 젤.
<laughs> 자, 한번 볼게요. 보시면 아까랑 발톱의 쉐입 모양이 완전 달라진 거 보이세요? 네네, 달라지셨어요. 요 상태에서 이제 쉐입 잡으면 돼요. 이해가 되셨어요? 제가 왜 쉐입 안 잡았는지? 끝에 발톱 길이가 조금 있어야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파고드는 발톱은요, 되게 다양해요. 생긴 거에 따라서 어떻게 역핀칭을 줄지, curette을 이용하는 방법, 뭐 핀셋을 이용하는 방법, 아니면 이렇게 핀셋 뒷꽁지를 이용하는 방법, 방법이 되게 많아요. 혹은 이런 방법도 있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어, 제품 어디로 갔지? 한 것들도 사실 한 번에 빡 들어 올리게 되면은 다 그날 통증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거를 이용을 해서 들어가되 이게 한 번에 올라오지 않고 서서히 올라올 수 있도록 유도해주는 유도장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해줬을 때 가장 안정적으로 고객한테 부작용이 일어나거나 통증이 없도록 해줄 수가 있어요. 화면에 제 팔뚝이 엄청나게 두껍게 나와가지고. 아유, 내 침을, 내 침을 엄청 내 뱉으시네요. 네, 좋은 거 가르쳐줬더니. 네. 네, 이런 식이에요, 지금. 네, 팔에 그냥 침이 범벅이 됐어요. 네, 이제 팔이 썩습니다. 조만간 못 씁니다. 네.
이게 한 십 초 큐어하고 다시 들어간 거죠. 들어 올릴 때 처음에 바를 때.
그쵸, 그쵸. 이제 요렇게 하고 위에 알코올 뿌려서 미경아 닦고, 네, 이제부터 쉐입 잡고.
양이 너무 많네. 많은데.
이 버튼이 너무 마음에 들어.
어, 네, 괜찮죠. 네, 해몬 협찬. 요 카메라에 보여야 돼. 사장님이 이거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여기다 스티커 붙이고 갔단 말이야. 요렇게 인테리어는 해몬입니다. 요렇게 해줄게요. 좋죠. 네, 흡진력이 좀 떨어지지만 어쨌든 요게 보여야 되니까 해몬, 인테리어는 해몬. 그게 가려지네요. 인테리어는 해몬. <laughs> 네, 좋아요. 자, 잘하고 있죠.
이거 젤인가요?